그 대통령께서도 강조를 하실 때 어, 과거 정부에서 검찰이 그 힘 있는 사람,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서 어, 너무 움츠러들었기 때문에 그걸 제대로 만들어 놓자 하는 그런 뜻으로 저희도 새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거꾸로 가는 현상이 계속 나타나고 있는데 우리 추미애 장관이 지난번에 채널에이 사건 검언유착이라고 하면서 수사지휘권을 발동을 했는데 그 허위라는 게 밝혀지고 실패했잖아요, 수사지휘권이. 또 이번에 수사지휘권도 근거가 우리 총장이 야당 정치인 수사 안 한다. 또 검사들 제대로 수사지휘 안 한다. 그런데 남부지검장이 지난번 국정감사에서 했던 발언, 오늘 사퇴하면서 낸 성명 보면 그 수사지휘권의 근거는 지금 전부 다 허위 사실이라고 지금 나와버렸어요. 그러면 지난번에 우리 윤 총장께서 어, 과거에, 예, 과거에 국정감사장에서 위법 부당한 지시는 따르지 않는 것이 맞다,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 수사지휘권이 범죄자의 말 그대로 가지고 지금 하는 거거든요. 지금 근거도 없어져 버렸다고요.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수사지휘권?
에, 잠깐 좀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하십시오.
에, 일단 법리적으로 보면은 검찰총장은 법무부 장관의 부하가 아닙니다.
그렇죠.
만약에 부하라면 검찰총장이라는 이런 직제를 만들 필요도 없고요. 이 대검 조직이라고 하는 거는 전부 총장을 보좌하기 위한 참모 조직인데 이렇게 예산을 들여가지고 어?
맞습니다.
국민의 세금을 걷어서 이런 대검찰청이라고 하는 이런 방대한 시설과 조직을 운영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게 총장이 장관의 부하라면 장관은 기본적으로 정치인입니다. 정무직 공무원입니다. 이 수사와 그 소추라고 하는 것이 어? 정치인의 지위에 떨어지기 때문에 그건 검찰의 정치적 중립이나 이 사법의 독립하고는 그건 거리가 먼 얘기입니다. 그래서 예외적으로 어? 이게 뭐 외청이라고도 하지만 과거에는 그런 외청이라는 얘기도 하질 않았습니다. 법무검찰이라는 게 늘 협의해서 인사도 하고 협의해서 업무에 관한 규칙, 훈령도 같이 만들고 이렇게 했지 이게 대립해 본 적이 사실 한 번도 없는데요. 그리고 저희 자신들도 검찰개혁에 대해서 굉장히 적극적입니다. 그런데 예외적으로 그 검찰의 뭐 예를 들면 뭐 서울지검 일이라든가 광주지검 일 같은 데에 대해서 장관이 어떤 자기의 입장과 의견을 낼 필요가 있을 때는 총장을 통해서 하라는 거지, 특정 사건에서 총장을 배제할 수 있는 권한이 과연 있냐? 그거는 대다수의 검사들과 어? 또 법률가들은 그거는 위법이라고 청, 검찰청법에 위반되는 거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다만 그, 그거를 뭐 수용하고 이런 것이 아니고 수용하고 말 게 없습니다. 제가 이행의 문제가 남지를 않고 다만 이거를 법적으로 다투고 쟁송으로 가냐 안 가냐 문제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이 법무검찰 조직이 너무 혼란스러워지고 어? 결국 그 피해가 국민에게 돌아가기 때문에 제가 막 그 특정 사건에 대해서 어? 어? 우리 장관님과 뭐, 어? 무슨 뭐 쟁탈전을 벌이고 경쟁하고 싶지도 않고 그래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막 그런 그 저 어? 어떤 쟁송 절차나 어? 에, 이런 쪽으로 나가지 않은 것뿐이고 어? 그러나 그것이 위법하고 어? 또 그 근거라든지 그 목적이라든지 이런 게 보여지는 면에 있어서는 부당한 건 저희들은 다 확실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뭐 지금 검사들이 뭐 대놓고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일선 다 이거는 전부 위법 부당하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뭐 모르겠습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의 여론이나 법조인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예, 그리고 일선 그 검사들이나 우리 수사관들 상당수는 이런 그 수차에 걸친 어? 이게 제가 무슨 사기꾼이다 뭐다 이렇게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만은 어? 중범죄를 저질러서 장기형을 받고 수감 중인 사람들의 그 얘기 번번이 이제 그런 경우인데 에? 또 이번 경우 같으면은 이거는 거의 중, 중형의 선고가 뭐 어마어마한 중형의 선고가 예상되는 그런 사람인데 이런 사람들의 그 어떤 그 얘기 하나를 가지고 어? 총장의 지휘권을 박탈하고 어? 또 뭐 검찰을 이렇게 공박하는 거는 그거는 정말 좀 비상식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좀 짧게 해주십시오. 다 하셨습니까?